김해신공항 백지화 시키려는 문재인 정권의 매표행위, 혈세 낭비, 국민 속이기를 강력하게 규탄한다. 문재인 정권의 정치적 계산에 의해 김해 신공항 백지화 결론이 발표됐다. 문재인 파쇼 정권이 박근혜 정부의 정책을 모두 뒤집으려 하는 것이다. 김해 신공항을 백지화하고 전문가 평가에서 최하점을 받았었던 가덕도 신공항을 짓겠다는 것은 내년 사칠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겨냥한 매표행위, 혈세 낭비, 국민 속이기이다. 가덕도 지역은 태풍이 지나가고 그곳에 공항을 지으려면 바다를 흙으로 매립해야 하는 등 난제가 하나둘이 아니다. 김해 신공항보다 두 배나 더 되는 십조 원의 예산이 예상된다는데 실제로는 더 큰 세금이 투입될 전망이다. 성추행으로 물러난 더불어민주당의 오거돈 부산시장 때문에 부산시장 선거를 다시 치르게 되는데 그 뒷감당을 하려고 보궐선거 승리하겠다는 몰염치로 김해 신공항을 뒤집고 난센스라고 평가되는 가덕도 신공항을 말하는 문재인 파쇼 정권, 집권 여당 더불어민주당은 제정신이 아니다. 우리 공화당은 국민 속이기를 손바닥 뒤집듯이 쉽게 거침없이 해대는 문재인 파쇼 정권을 규탄한다. 국민 혈세 쓰기를 자기들 실수 덮는 데에 마구 써대는 문재인 파쇼 정권을 강력하게 규탄한다. 국민들이 이 무도하고 불의한 문재인 정권에 대해 저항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국민들의 권리와 자유는 완전히 소멸될 것이다. 김해 신공항을 백지화시키려는 문재인 파쇼 정권은 가덕도 신공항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천만 임무죄석 방본부 대표 허평환, 우리 공화당 당원 및 천만 임무죄석 방본부 회원 일동.